바다가 육지라면. 김치환. 간밤에 나비 되어 남쪽 바다를 건너 무명의 작은 섬, 그 어느 초가집으로 날아가는 중이다. 이 초가집은 부두를 겸한 방파제에서 오십여 미터 떨어진 낡은 언덕배기에 돌담을 쌓은 곳, 약 육십 평에 남향은 두 칸짜리 본채, 북향의 창고, 해우소, 그리고 본채에 붙은 곳에 부엌을 말하는 정지가 있다. 아버지는 맞은편의 왼쪽 방에 기거하시고 어머니는 그 옆방에 기거하신다. 잠시 후 여명이 밝아오자 어머니가 먼저 기침하며 일어나 정지에 가서 솔갈비를 넣어 간밤에 식은 온도를 데운다. 그때쯤 아버지는 기침을 하며 일어나 해우소로 가서 볼일을 본 후 옆에 둔 똥장군을 지게에 얹고 바작대기를 받쳐두고 해우소 뒤에 뚜껑에서 배설물을 휘젓고 이를 파서 똥장군이라고 불리는 통에다가 수차례 퍼담은 후 지게를 지고 밭으로 향한다. 여기서 똥장군이라 불리는 통은 와인 숙성통과 그 모양이 같다. 아버지는 그 똥장군으로 전날 쌓아둔 잡초들에 들어부어 퇴비를 만들기 위한 것이다. 이 무렵 어머니는 낡은 양은 밥상에 김치와 전날 이웃 사람이 가져다 준 생선 몇 마리를 아궁이 재 속에 넣어 굽고 김치, 아버지가 특히 좋아하셨던 젓갈, 시래기 된장국을 준비하고 있다. 아버지가 밭에서 돌아오자 가마솥에서 김이 무럭나는 흰 쌀밥을 지어 올리고 우리는 그제서야 눈 비비고 일어나 밥상에 둘러앉아 식사로 그날의 일과를 시작하였다. 물론 시간이 지나 누이들은 어머니와 같은 일을 하게 되었다. 식사를 마치면 나는 고갯길 너머 초등학교 분교에 등교하고 아버지는 지게에 있던 똥장군을 드러내고 대나무로 엮은 큰 바구니를 올리고 그 위에 괭이, 낫, 호미를 올려 밖을 나서고 어머니는 그 뒤를 따른다.
얼마 후 학교에서 돌아오면 어머니가 준비해둔 중참 음식들, 약 점심시간 두 시간 이후 먹는 식사를 중참이라고 불렀다. 막걸리가 든 큰 주전자를 들고 밭으로 향한다. 아버지는 먼저 막걸리가 든 주전자부터 받아 빈 양은 밥그릇에 부어 벌컥벌컥 들이킨다. 얼마 후 노을이 바다 위를 일렁거릴 때쯤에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서둘고 아버지가 밭에서 캐낸 푸성기와 농기구를 지게에 싣고 앞장서고 나는 아버지 지게에 달린 줄을 잡고 따라가고 어머니와 누이는 그 뒤를 따른다. 다음날 어머니는 바구니와 호미를 담고 갯벌로 나섰다. 밀물 때쯤 아버지와 나는 지게를 지고 가서 어머니가 캐놓은 미역, 청각, 조개, 겨울에는 굴을 실어서 집으로 나른다. 어머니는 갯벌에 갔다 온 후 갯벌에서 캐온 것들을 다듬는다. 이것들은 다음날 육지에 팔 것들이다. 아침이 되자 어머니는 어제 저녁에 다듬어 놓은 해산물들을 다랑이에 이고 하루에 두 번 있는 도선을 타고 육지의 장으로 간다. 열두 시경 어머니는 해산물을 팔고 난 다랑이에 작은 막걸리 한 통, 살림살이에 필요한 자파, 그리고 나를 위해 여름에 아이스케끼, 겨울에 풀빵이나 사이다를 담아서 이고 오면서 막걸리에 취기에 알 수 없는 민요를 흥얼거린다. 아버지는 그런 어머니 모습에 크게 개의치 않는 듯 어머니가 가져온 물건 중 막걸리만 받으신다. 아버지는 소주를 거의 마시지 않는다. 그리고 밤이 되면 아버지는 막걸리에 기분이 좋으신 듯 삼국지와 허생전, 박씨전 주요 대목을 판소리하듯 읊어내셨다. 그 덕분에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아버지가 읽어준 고전 소설을 남들보다 빨리 숙지할 수 있었다. 삼국지 역시 어린 나이에 그 주요 대목을 모두 알게 되었다. 그 시간은 여러 차례 반복되었고 어느덧 누이, 나, 형제는 섬을 떠났고 어머니 아버지는 그 섬에 남아 자신들의 일을 이어나갔다.
명절날 어머니 아버지를 찾았다. 며칠 뒤 섬을 떠날 때 어머니 아버지는 배와 사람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방파제에서 손을 흔들었고 손 흔드는 것은 멈추었어도 하염없이 보이지 않는 배를 향해 서 있었다. 어느 때인가 서울에 살던 누이가 명절날 왔다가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다. 어머니가 고구마, 옥수수, 해산물을 챙겨 보따리와 박스에 담고 아버지는 끈으로 박스를 단단하게 묶고 있을 때였다. 이때 라디오에서 조미미의 바다가 육지라면이라는 노래가 흘러나왔다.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배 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아버지가 단돌이 하던 박스에 아버지의 눈에서 땀방울이 흘러내렸고 그 모습을 본 어머니는 별걸로 우시네 하시며 아버지를 놀립니다. 아버지는 헛기침하더니 마저 박스와 보따리를 마무리하려고 하였으나 어찌 어설프고 잘 되지 않는다. 나는 보았다. 아버지의 굵은 눈물이 땀방울로 흘러내리는 것을. 우리 누이는 덩달아 눈물을 훔친다. 아, 이러다가 배 놓친다. 어머니가 핀잔을 주었지만 어머니 그 소리에도 목이 메어 있다. 몇 년 후 작은 누이는 명절날 가방으로 된 엘피판 축음기를 가져왔고 가져온 엘피판 중에는 조미미의 그 바다가 육지라면이라는 노래도 있었다. 아버지는 명절 이후 누이들이 상경하고 난 후 이 노래를 몇 번을 반복해서 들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그분들은 별이 되었고 그때의 초가집도 사라졌다. 다만 남은 담벼락이 그분들의 흔적이라면 흔적일 것이다.
하, 돌아갈 그 초가집이 없다. 그러나 바다가 육지라면은 사라지지 않았다. 노래 속에 나와 나의 누이들 형제들의 그날의 영상이 맺혀져 있기 때문이다. 이제 나는 오늘 밤 나비가 되어 바다를 건너 그때의 초가집에 서 있다.